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이로운 효능입니다. 오늘은 향 하나만으로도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식재료, 계피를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계피는 향신료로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수천 년 동안 중국, 인도, 중동 등 여러 나라에서 약재로 쓰였던 강력한 자연 의약품입니다. 혈당 조절, 면역력 강화, 항염 작용, 항산화 작용, 혈액순환 개선, 심장 건강, 소화 개선, 뇌 기능 향상까지 계피는 몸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건강식품입니다. 오늘 계피의 모든 것을 아주 깊고 정확하게 풀어드릴게요. 계피의 역사와 기원. 계피의 역사는 사천 년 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향료와 약재, 그리고 미라 방부제로 사용됐고, 고대 중국의 신농본초경에서는 최고의 약으로 평가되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금보다도 가치가 높았으며 향신료 전쟁의 주인공이었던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계피는 단순한 나무 껍질이 아니라 인류 역사 속에서 의학과 생활을 함께한 귀한 재료입니다. 계피의 종류와 차이. 실론 계피. 진짜 계피라고 불리며 향이 부드럽고 쿠마린 함량이 매우 낮아 매일 먹어도 부담이 없습니다. 카시아 계피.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계피로 맛과 향이 강합니다. 하지만 쿠마린 함량이 높은 편이라 적정 용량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틱 또는 가루. 스틱은 풍미 유지력이 좋고 가루는 활용도가 높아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계피의 영양 성분. 계피 속에는 건강을 지키는 주요 성분들이 풍부합니다. 신남알데히드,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 플라보노이드, 식이섬유, 칼슘, 철분, 망간, 항균 성분. 특히 신남알데히드는 계피 고유의 향뿐 아니라 몸 안의 염증을 줄이고 혈당을 조절하며 세균을 억제하는 핵심 성분입니다. 계피의 강력한 효능 열다섯 가지. 본격적으로 계피의 효능을 열다섯 가지로 확장해 깊게 풀어드립니다. 혈당 조절 효과. 계피의 대표 효능입니다. 계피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당뇨 전단계 고혈당 위험군 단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도움됩니다. 또한 계피는 위에서 탄수화물 분해 속도를 늦춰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도록 돕습니다. 혈액순환 촉진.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대표 식재료입니다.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 흐름을 개선하고 손발이 잘 차가운 사람에게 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 냉증이 심한 분들은 계피차 한 잔만으로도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강력한 항산화 능력. 계피는 항산화 지수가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피부, 혈관, 뇌 건강을 보호합니다.
블루베리 못지않은 항산화 식품이라는 사실이 놀랍죠. 항염 효과. 신남알데히드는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관절 통증, 근육염, 만성 염증 질환에 도움됩니다. 오래 앉아있는 직장인, 관절 통증 있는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 계피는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에 모두 강합니다. 감기 독감이 유행할 때 계피차가 인기 있는 이유죠. 소화 개선 위장 강화. 계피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습니다. 더부룩함, 가스, 소화 불량이 자주 생기는 분들에게 유용합니다. 체중 관리, 포만감 증가. 계피는 혈당을 안정시키고 단 음식 욕구를 줄여 다이어트에 도움됩니다. 심장 건강 개선. 엘디엘 콜레스테롤 감소, 중성지방 감소, 혈액순환 개선을 통해 심장 건강을 보호합니다. 뇌 건강 기억력 향상. 계피의 신경 보호 성분은 기억력과 집중력을 도와주며 노년층에게 좋은 식재료입니다. 암 예방 가능성. 항산화와 항염 성분이 세포 변형과 돌연변이를 억제해 암 예방 효과에 대한 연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구강 건강. 계피는 입냄새 제거와 입안 세균 억제에 도움됩니다. 피부 건강 개선. 항산화 성분이 피부 노화를 늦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 피부톤을 밝게 만듭니다. 스트레스 완화. 계피향은 뇌를 안정시키고 긴장 완화에 도움됩니다. 여성 건강 보조. 생리통 완화 및 생리불순 조절에 도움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장내 유해균 억제. 장내 균형을 잡아 복부 팽만과 소화 불량 완화에 도움됩니다. 계피 제대로 먹는 법. 계피차. 가장 기본적이고 효과적입니다. 계피 스틱 또는 가루를 따뜻한 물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우립니다. 생강, 꿀, 레몬을 같이 넣으면 상승 효과가 있습니다. 계피 가루, 요거트, 스무디, 오트밀, 빵, 라떼 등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계피 스틱, 탕, 보양식, 꿀물 등에 넣어 향을 더합니다. 계피 오일, 식용 오일은 진하게 작용하므로 소량만 사용합니다. 하루 권장량과 섭취 팁. 하루 일 그램에서 삼 그램. 계피차는 하루 한 잔에서 두 잔. 실론 계피는 장기 섭취에 안정적. 카시아 계피는 쿠마린 성분 주의. 빈속보다는 식후 섭취가 혈당 조절에 더 효과적입니다. 계피 섭취 시 주의사항. 계피가 아무리 좋아도 과하게 먹으면 안 됩니다. 임산부의 과다 섭취 금지. 간 질환 있는 사람은 주의. 항응고제 복용자는 전문가 상담 필요. 어린아이의 과다 섭취 금지. 카시아 계피는 이 주 이상 고용량 섭취 주의. 오늘은 이로운 효능과 함께 계피의 역사, 성분, 효능, 복용법까지 깊고 풍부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매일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계피 한 스푼의 건강을 더해보세요. 분명 몸이 먼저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이로운 효능은 다음 건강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